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엘리트 음악교육 서울대 서정팀에서 음악교육론과 국악을 강의하고 있는 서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뭐 이렇게 많이 오고 그래요. 떨려 죽겠는데. <laughs> 자, 어, 오늘 여러분하고 나눌 얘기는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를 좀 해드려야 여러분이 강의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를 좀 할 거고요. 그리고 강의하는 스타일을 좀 보셔야 하기 때문에 판서와 더불어 몇 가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나요? 네, 그렇게 째려보시면 곤란해요. 웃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저기 떠 있는 것처럼 제, 제 이름은 서민정입니다. 서민정이고요. 어, 국악과 음교론을 담당하고 있어요. 자, 국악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저는 국악고등학교를 나왔어요. 그래서 국악고등학교서부터 국악이론을 전공했습니다. 음악을 전공하는 사람들한테는 전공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바이올린 전공하신 분한테 조금 커졌지만 첼로를 한번 연주해 주세요 하면 엄청난 신뢰죠. 그죠? 그런 것처럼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이 어떤 악기를 전공한 것처럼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자, 고등학교 때부터 국악이론을 전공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서울대로 진학을 해요. 못 갈 것 같어요. 문 닫고 들어갔습니다. 아, 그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저희 때는 작곡 전공과 이론 전공을 한 해씩 번갈아 가면서 인원수를 배정을 합니다. 예를 들면 작곡을 올해 세 명 뽑았으면 내년에는 작곡을 뭐 이론을 세, 네 명 뽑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일곱 명 정원을 서로 이렇게 핑퐁 핑퐁 하면서 한 번, 이게 홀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많이 뽑고 적게 뽑고 이렇게 하는데 다행히 제가 들어갈 해에는 이론 전공이 네 명이어서 사 등으로 간신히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대에서 국악이론을 전공을 해요. 자, 그리고 졸업을 하게 됩니다. 자, 졸업을 하고 나면 나를 막 어디서든 불러줄 줄 알았어요. 왜? 좋은데 나왔잖아, 나름, 그지? 그리고 고등학교 때부터 전공했잖아. 그러면 어디서든 국악이론 그러면 서민정 이러면서 막 불러줄 것 같았단 말이지. 근데 졸업하고 나서는 계속 할 일이 없고 학교를 가면 안 되고 어디서도 나를 찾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국립국악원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어요. 근데 국립국악원의 아르바이트는 어, 국악연감이라는 걸 만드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신문을 보면서 국악과 관련된 정보를 서치하는 일입니다. 지금 같으면 이런 알바는 필요 없어요. 왜요?
그냥 떠도는 정보가 너무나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터넷 검색만 하면 서민정이 어떤 사람인지, 서민정의 남편이 치과 의사인지, <laughs> 서민정은 뉴욕에 사는지, 서민정은 노래를 못하는지 다 뜨죠. 그죠? 저는 같은 이름을 가진 그 친구가 참 싫어요. <laughs> 뭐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어, 국악 이론을 전공하고 나서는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신문기사를 우연히 발견하는데 어, 지학사라는 회사에서 교과서를 만드는 일을 하는데 음악 전공자를 뽑겠다라고 하는 기사를 보게 돼요. 그래서 지원을 합니다. 근데 있잖아, 서른두 명이 온 거야. 몇 명 뽑았을 것 같아? 한 명 뽑았어. 한 명 뽑는데 서른두 명이 온 거죠. 제가 아마 그 정보를 미리 알았으면 절대 가지 않았을 거예요.